어,
어.
나다.
두, 두 개? 세 개? 세 개. 응, three.
Two, two piece.
힛. Three eat. Three 점.
왜 너가 여행 가면 사는 거 둘이 똑같은데?
뭘 둘이? 니네랑 나랑?
어,
아니야, 나는
똑같은데?
맛있어?
뭐가 똑같아? 응.
오징어야?
그런가?
어.
참치? 어.
한치?
어?
Pork price. Pork price 그래.
코크 필요해. 아, 아, 아. 응, 가격 접시.
어, 정, 봉투가 진짜 오랜만이야.
맛있지? <laughs> 맛있어, 맛있어.
맛있나, 이거 줘봐.
응, 유부초밥이야.
진짜 맛있다.
이거 누가 먹어봐. 어, 매냐 먹었네.
응.
뭐야? 참치야?
응.
근데 연어, 연어가 진짜 맛있다.
연어 온다. 와, 진짜 잘 먹는다.
맛있어.
계란 좀 안 먹는다.
이건 진짜 맛있어.
쟤는 꽁이 고등어인가?
음, 위에 살짝 토치한 것 같아. 우와, 장인이다.
저 형은 뭘까?
뭔가 혀, 혀 같아.
햄같이 생긴
혀 같아.
고기도 있네. 생강 냄새밖에 안 나.
아, 왜?
가라아게도 있고,
가라아게 먹을까? 난 먹을 수 있는 게 없어.
튀김,
와, 향어 진짜 맛. 아, 같이구나.
같이 안
어.
이거
이거 형우가 맛있대.
못 먹, 못 먹겠어.
오징어.
이거 먹어볼까, 다시?
아니야.
너 따라 움직여?
응? 응.
이게 이게
배부른가?
나도.
아, 배불러.
배부르다고?
응.
오빠는요?
배 안 부르지.
먹은 게 없는 거야?
배 안 불러.
먹은 게 없는 거야?
배가 안 불러. 일단 근데 여기서는 해결할 수 없어.
그니까 나도. 이 차를 갈까?
좋지.
이 차로 가, 이 차로 가자.
이 차를 어디 갈까?
좋지.
근데 거, 거기 팬케이크 집은 두 시부터 팬케이크를 먹을 수 있어서 지금 갈 수가 없어.
음.
그럼 스티커 사진은 딱 찍을까?
아, 스티커 사진 찍자. 스티커 사진 찍고 팬케이크 먹고 그다음 우리 일정 없거든 이제.
팬케이크 딱 먹고 좀 쇼핑 좀 하다가 또 밥 먹으면
아, 아니 쇼핑 하자. 함바그 먹으러 가면 되겠다. 우리 함바그 먹자. 그러면 저기 절로 가야 되나?
음.
여기도 함바그 집이 있었나? 아, 여기 함바그 집이 있었다.
키와미야? 응.
여기 있었다.
여기 백화점 밑에. 그거 말하는 거야?
뭐, 어, 어, 그
키와미가? 아, 키와미야? 응, 백화점 밑에. 아, 배불러.
저거 먹을까? 안 먹을까?
따로
터질 것 같은데, 배?
찌개찌 됐다 이제. 더 먹는데?
근데 사천사백 원 먹을 것 같아.
한 가운데 앉았네.
응. 상업 안 먹다 안 하고.
헐. 그것도 찍어야 된다.
이거 뭘 찍는데? 뭔데?
이렇게 둘이.
빨리 빨리 오빠 오빠
아, 이, 이, 이거 할까?
잠깐만.
오빠 오빠.
이, 이거를 마시고 집에 가자.
시, 둘, 시작.
응. 다르다 둘이.
너 이, 그거 해줘. 그걸 해줘.
빰빰빰 시.
시,
시, 하나, 둘, 셋, 넷.
빰빰빰빰빰 빰빠밤 빰빠밤 빰빰. 아, 근데 이거 여기 와서 체크를 해주시던데? 간다고 말하면?
이걸 내가 그렇게 할까?
그래.
현금 써야지.
백십 엔인데 백십 엔? 백십 엔 줄까?
こちらか、あと、あと、まで。
자, 백십 엔. <laughs>
커피 있네. 아이스 오르카, 얼그레이, 코카콜라, 진저에일, 애플 주스, 오렌지 주스.
어, 있어. 오렌지 주스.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맞아.
어, 맛있어요.
세 개.
에?
너는?
오렌지 주스.
왜?
오렌지 주스?
왜?
왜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어?
먹으면 안 돼?
부를까? 어떻게 부르지? 두피가 탈 것 같긴 하네.
すいません。
어, 이거, 이거, 이거.
이게 소스?
저 뭐라 해야 돼?
어, 이거 여기. 아, はい.
어, 이거.
This two?
Yes.
Two.
Lemon? No.
어, 나 레몬.
Eh, standard?
레몬 소스?
어.
음.
하나, 하나? 하나? 아, 이거 두 개?
Two ね。
아, 이거, 이거 두 개. 하나, 하나.
One, one.
This one, one? Yes.
One, one.
One, one. 음.
그리고,
Three 커피.
Three coffee? Yes.
아이스 코이.
아이, 아이스.
Uh, ice,
아이스 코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ice, uh, okay.
Three ice coffee and one orange juice.
주스.
Orange juice, yes.
Yeah.
오렌지 주스 누가 먹는데?
나.
Sugar and milk? No, black?
어, 그 뭐야, 설탕이랑 우유 필요해? 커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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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Ah, okay, yes.
Only black.
Okay.
야, yeah.
Finish?
Finish. 잘 안 보여.
오빠 얼굴 너무 까맣게 나오는데? 하나, 둘, 셋. 이렇게 조금 가야 될 것 같아. 어, 어, 지금. 하나, 둘, 셋.
음.
맛있어?
음.
별론 것 같은데? 레몬?
음.
레몬이야.
기본을 먼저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이거 화보 촬영인가?
오빠 빵 찍어봐요. 빵을 들고 고개를 까딱까딱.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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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시작.
자.
빰빰빰빰빰. 됐어.
아니, 성호 여기 들고 있어야 돼, 여기. 니 팔 때문에 준성이 오빠 빵이 안 보여.
시, 둘, 시, 둘, 시작. 빰빰빰빰빰. 됐어.
뭐야?
아, 음.
감성 인스타 브런치 사진 찍는다 왜?
음, 확실히 기본이 더 맛.
나 레몬.
나는 기본.
니는?
나도 레몬.
<laughs> 불닭이라.
기본.
어, 추워.
나도 근데 나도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춥다고?
온도가 지금 멋대로야.
왜? 따뜻한데?
따뜻한데?
여긴 따뜻하고 우린 추운 거임.
어. 아니 그 햇빛에서 조금만 벗어나잖아.
진짜 춥다.
추워.
우리 이 다음은 뭐 하지?
한국은 왜 이런 데가 없지? 있는데 우리가 모르는 거야?
숙소, 숙소 잠깐 가자.
왜?
진로.
짐 좀 넣어두게.
아, 그러고 뭐해? 그러고 함바그 먹으러 가? 또 먹어?
또 먹어.
누가 세로로 음식 찍은 사람 없나? 세로?
어? 나 세로인데?
어, 누가 이, 아, 아, 스토리다.
봐봐, 골라봐봐.
깜짝 일 번.
어머.
아이고. 아, 싫어요. 아, 이 번이 제일 예쁘다. 니는 어때?
이 번?
어.
야, 근데 이거는 뭐야?
뭐, 녹음.
이거는 뭐야, 이거?
녹음.
녹음?
녹음.
이거?
녹음.
그러니까 이거는 아예 여기.
어때? 확대했어. 야, 너무 잘 나온다. 썸네일. 잘 들리겠지, 이렇게 나오면?
편집할 수가 있는 건 맞아?
회복 안 되면 편집자 구하게. 이 한 편만. 근데 이거 별로 안 찍어서 충분히 할 수 있을 듯. 맞지?
언제 올지는 모르는 거네. 언제 다 내 완성될지는. 여행이 좀 그리워질 때쯤. 한 두 달 뒤?
아, 두 달 뒤. 응. 우리 이거 아니지 않아? 옆에 옆에.
아니야, 그거랑 이렇게 조그맣게 나올걸?
음.
애들이 이거 무조건 먹으라고 했어. 다 연락 와가지고.
오.
음. 음. 오이시. 근데 우리 웨이팅 안 한 거 너무 좋다.
응. 많이 안 했다.
그니까 한, 한 십 분?
응. 금방 들어왔어.
십 분도 안 한 거 같은데?
어.
좀 더 내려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음!
맛있어?
엄청 부드러워. 대박. 음, 이게 엄청 부드러워.
응. 저건 뭐야?
아, 맞아. 그래서 이렇게 다 시키지 말고 맞아. 저렇게 먹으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근데 우리 아까 오기 전에 그 얘기 했잖아. 근데 왜 다 똑같이 시켰지?
몰라, 갑자기 주문하라 그래가지고 당황해가지고.
어.
와, 이거도.
우리가 그렇지 뭐. 어, 이제 해, 이제 해보려고. 서희보틀.
어? 밤이야?
어둡네, 이제.
아, 맞네. 어둘 때 됐다.
여섯 시 사십육 분입니다. 현재 시각은 여섯 시 사십육 분입니다. 네.
알아서 오겠지? 밤이 되었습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지요. 아, 이쪽, 이쪽.
밤이 되었습니다. 마피아들은 고개를 들어주십시오. 탈모, 아무리 봐도 탈모비 맞은 것 같아.
빔빔.
잘 찾아오겠지?
잘 찾아오지 않을까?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권세진 씨. 오랜만에, 아, 한 칠 년 만에 일본에 오셨는데요. 소감이 어떠신지?
여전히 똑같고요. 여전히 바보짓을 하고 앉아있고요. 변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 찍을까?
아, 지나가는 거?
지나가는 거, 어.
시작할게. 시작! 됐어. 오늘도 성공! 하루하루가 아니고 거짓말이었네? 다른 음악으로 대체할게요.
내가 턱 너무 듬뿍
오늘 둘, 시작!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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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